정청래, 정청래, 정청래.
국민과 함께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 심판하자. 이게 더민주혁신회의 회원 여러분들 생각 맞습니까? 네! 당원과 손잡고 당원이 주인되는 더불어민주당을 건설하자. 이것이 여러분들의 생각 맞습니까? 네! 개혁은 자전거 페달과 같아서 페달을 밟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쓰러지는 자전거처럼 개혁은 어제 개혁했다고 하여 오늘 멈추거나 오늘 개혁했다 하여 내일을 멈추면 개혁은 앞으로 전진하지 못합니다. 바로 쓰러집니다. 어제 밥 먹었다고 오늘 밥 먹지 않으면 배고픕니다. 여러분들이 참으로 소중하고 그리고 귀중합니다. 이재명 지도부는 2년 전 당원이 진정 주인되는 정당을 건설하겠다고 당원과 지지자 국민들께 공약하고 당선된 제가 알고 있기로 첫 번째 지도부였습니다. 저희가 국민과 당원의 눈치를 보지 조중동의 눈치를 보지 않겠다 하여 이재명 지도부의 첫 회의 첫 조치가 조중동 신문 스크랩 보지 않고 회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때 불편한 진실이지만 이재명 대표 감옥 가라고 투표한 국회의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많이 불편했고 분노하셨죠?
네!
국회의원들의 마음 의심, 당원들의 마음 당심, 의심과 당심의 거리가 너무 멀었습니다. 그런데 더민주 혁신회의 여러분 덕분에 의심과 당심의 거리가 좀 좁혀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네!
당을 혁신해야 당원들이 그 에너지로 정권도 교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당이 당원 중심으로 거듭나야 이재명 대표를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 그것이 정권 교체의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박찬대 원대가 여러분들의 원대로 발언하지 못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도 하고 싶은 말 못하고 참고 견뎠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이재명 대표가 박찬대가 정청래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대신해줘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여러분들의 원대로 뜻대로 민주당은 지금 민주당을 더 개혁하고 더 개조하는 혁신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원내 정당에서 아마 최초로 원내 대표도 국회의장도 당원들의 뜻이 반영되는 당헌 당규를 개정하고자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국회의장 후보는 민주당의 후보입니다. 국회의원 후보를 결정할 때 당원들이 그 뜻을 반영합니까? 안 합니까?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여러분, 이제 더불어민주당을 더 빠르고 더 날카롭고 더 폭넓게 혁신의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 동력이 여러분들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더 유능하고 더 빠르게 혁신하는 엔진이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수년간 당원이 주인되는 정당을 건설하자고 하여 많은 미움을 받았습니다. 미움받을 용기를 갖고 힘들게 왔는데 지금부터는 힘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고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혁신하고 더 개혁하는 심장이 되어주고 엔진이 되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뜻을 함께하고 같이 길을 가는 동지로서 여러분들 뒤에서 때로는 옆에서 여러분들이 앞에 가라면 앞에서 여러분과 항상 손잡고 가겠습니다. 그 자리에 박찬대도 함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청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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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청래!